민주통합당 당대표 경선이 대통령 후보 전 전초전 양상으로 펼쳐지는 분위기입니다. 사팔육 대표 주자로 전당대회에 나선 우상호 후보 전화로 모시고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상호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네네, 안녕하세요.
예, 연일 지역 경선 치르시느라고 고생이 많으신데 어제 세종 충북 경선까지 종합해 보니까 칠백구십오 표로 육 위를 달리고 계신데 예상했던 것보다 좀 득표율이 낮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어떠십니까?
네네. 네. 그렇습니다. 처음 이제 울산, 부산에서는 이제 삼 등을 했기 때문에 이제 삼 강 체제다 이렇게 보도가 됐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제가 초반에 너무 바람을 일으키니까 각 계파와 각 대선 주자 진영에서 집중적인 견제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어, 다 잘 짜여져 있는 조직선거에서는 상당히 고전을 하고 있는 편인데요. 오늘 강원도 경선을 중심, 이제 기점으로 해서 어, 상당히 이제 치고 나갈 것이다. 또 수도권이 남아있기 때문에 수도권에서 승부가 날 것이다.
예.
이렇게 기대하면서 뛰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어제 에, 에, 선거를 보면은 세종시에서 이해찬 후보 텃밭인데 김한길 후보가 일 등을 했어요.
네.
그 누적 투표로 이, 이해찬 후보가 조금 앞서고 있긴 하지만 표 차이는 열세 표밖에 안 되고요.
네.
김한길 후보가 울산, 대구, 경북, 경남, 제주, 세종, 충북 이 다섯 곳에서 일 등을 했는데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그, 충청북도 같은 경우는 사실 거의 그, 그 지역에 있는 각 지구당 위원장님들 대부분이 원래 이해찬 후보보다는 이제 김한길 후보를 지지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충청도라고 하는 특성상 이해찬 후보가 유리할 것으로 예상할 수 있지만 지형 자체가 이해찬 후보에게 이미 불리하게 짜여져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 아, 예.
어, 분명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해찬 후보가 진행했던 그 이박연대에 대한 역풍이 또 초반에 형성됐던 대세론이 꺾인 것은 사실 틀림없습니다.
네. 네.
어, 그것이 바로 이번 이제 전당대회의 흥행 요소가 아닌가. 그러니까 원래 압도적으로 일 위를 할 것이라고 예상되었던 분이 고전하니까 어, 상당히 그 흥미진진한 게임이 아니냐 이렇게 평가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이해찬, 박지원 역할 분담론 여기에 대한 반감이 상당하고 그 대세론은 이미 꺾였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렇습니다. 지금부터는 대세론도 없고 어, 뭐, 어, 결과를 알 수 없는 정말 그런 진검승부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이해찬 후보는 이제 문재인 어, 의원을 이제 당선자죠. 이제 의원이 됐죠. 어, 이, 문재인 의원을 대선 후보로 미는 어, 세력이라고 봐야 되고, 그런데 네. 김한길 후보는 어, 김두관 경남지사가 뒤에서 밀어주고 있다. 이런 얘기가 많은데 근거가 없는 얘기는 아니겠죠?
글쎄요, 제가 볼 때는 이제 어떤 후보는 어떤 대선 주자와 좀 특별한 친분이 있는 경우가 있고요.
예.
어, 어떤 후보는 특정 대선 주자가 노골적으로 선거운동을 해주는 그런 후보가 있습니다. 제가 뭐 이름을 거론할 수는 없습니다만.
예. 예.
그래서, 어, 지금 거론하신 분들은 직접적으로 이렇게 특정 후보와 연관되어서 전국적으로 특정 후보를 지지하기 위한 선거운동을 전개하는 것으로 보여지지 않습니다. 다만, 어, 어떤 대선 주자를 미는 이제 지역 조직들이 특정 후보를 지지함으로써 이제 그런 오해를 불러일으킨 데가 좀 있지요.
예. 예.
어, 제가 볼 때는 그 자기가 미는 대선 주자를 위해서라도 어, 지역에서 그 특정 대선 후보를 지지하는 조직이나 개인들이 너무 나서서 지금의 그 전당대회에 개입하는 것은 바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대선 주자들의 무슨 대리전이다, 대선의 전초전이다, 이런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삼가해야 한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요.
네.
특히 특정 대선 주자가 아예 노골적으로 그 경선에 나온 후보를 선거운동을 해주는 것은 저는 상당히 심각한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문재인 지지 조직이 이해찬 선거운동을 운동을 해주고 있나요?
그것은 뭐, 그, 소위 그 문재인 후보의 대선 캠프가 그 이해찬 후보를 지지한다기보다는 문재인 후보를 지지할 것으로 판단되는 소위 말하면 친노 진영의 정치 조직들이 이해찬 후보를 지지하는 것은 틀림없죠.
예. 지, 지역 조직. 예. 예. 그럼 김두관 일부 조직이 또 김한길 후보를 밀고 있습니까?
경남 지역에서 좀 그런 양상이 드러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게 그런 어, 해석을 가능케 했던 것 같은데 어, 다른 지역에서 일관되게 그렇게 하고 있느냐 하는 문제는 저는 잘 알지는 못하겠습니다.
예. 네. 네. 어제 선거를 놓고는 또 손학규 지지 세력이 또 상당히 김 후보를 밀었다 이런 얘기도 있던데 어떻게 보십니까?
어, 그거는 손학규 대표의 의중이 반영되었다기보단 아, 그, 그 정치인들이 원래 <laughs> 이해찬 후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니었거든요.
네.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laughs> 그런 어, 어, 오히려 손학규 대표를 지지하시는 분들은 실질적으로는 조정식 후보를 집중적으로 지원하고 있다고 봐야죠.
아, 예.
네.
그런데 이제 지금 양상을 놓고 친노 진영 집안 싸움 아니냐 이런 걱정의 목소리 나오고 있는데 그렇게 보십니까?
네.
어떻습니까?
친노 진영끼리 뭐 이번 전당대회에서 싸움이 붙었다 이렇게 보는 것은 조금 안 맞는 것 같고요.
예.
다만 이제 이 위기를 돌파하는 해법에 있어서 내부의 의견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가령 어, 원혜영 유인태 의원님 같으신 분은 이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좀 젊은 사람들 새 얼굴을 전면에 내세우는 그런 혁신적인 방식이 더 필요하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것 같고요.
예.
어, 다른 분들은 경륜과 안정감 있는 그런 이제 경륜의 정치인이 당대표를 맡는 게 바람직하다. 이런 해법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민주당 이 대표 경선이 자칫 이제 대선 후보의 그 대리전 양상으로 번져가는 거는 좀 이상해 보이는 측면도 있고 이게 도움이 될까요? 좀 이상한 게 보는 시각도 많습니다.
저는 사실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게 좀 대통령 선거 경선이 아니거든요. 대통령 후보 경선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오늘은 이번 지도부가 이제 바로 대통령 후보 경선을 관리하는 그런 지도부이기 때문에 에, 가능한 한 중립적인 인사들로 지도부가 짜여지는 게 맞습니다.
예. 예, 그렇겠죠.
그런데 여기에 자기 대리인들을 지도부에 집어넣으려고 선거운동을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본다면 어, 지, 그 특정 지도부가 다음 대선 경선에서 자기를 도와주길 바라는 마음일 텐데 그게 과연 당에 도움이 되겠느냐.
네.
저는 그런 면에서 대선 주자들이 이 대선, 소위 말하면 전당대회에 에, 노골적으로 개입하는 것을 중단해달라. 저는 이렇게 촉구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지역을 돌면서 경선하는 것은 이제 그 국민들의 관심, 어, 흥행 이런 걸 굉장히 신경을 쓴, 어, 이벤트성이 강한데 모바일 경선이 굉장히 흥행이 부진하다고 해요.
네. 네.
어, 지난 경, 전당대회보다 참여자가 십분의 일밖에 안 된다는데 원인이 어디 있다고 보십니까?
한 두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지난번 전당대회는 총선을 앞두고 그 각 지역의 예비 후보자들이 집중적으로 자기 지지자들을 소위 말하면 모바일 투표에 참여를 시켰습니다.
예. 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극대화됐고요. 두 번째는 통합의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자발적인 참여층도 꽤 많았고요. 근데 이번에는 어, 그 통합진보당에 대한 압수수색 등 뭔가 이렇게 신상 정보가 터질 수 있다 이런 이제 위기의식이나 위협 느껴진 것이죠. 그래서 이런 요인들이 이제 겹치면서 모바일 투표의 참여자가 좀 저조합니다만, 어, 어제 같은 경우는 어제 하루만 거의 이만 오천 명 가까이 신청을 했고 오늘은 마지막 날이라 상당히 폭발적으로 참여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저희는 대략 그 한 칠, 팔만 명으로 봤는데 십만 명까지는 되지 않겠느냐.
네.
그러면 저희 당의 그, 그 당연직 선거인단, 권리당원까지 포함하면 이십만 명이 넘는 숫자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아주 적은 숫자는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저 일부 여론조사를 보면은 지금 야권 연대를 지지했던 사람들이 상당히 빠져나가고 있다. 지금 어, 연말에, 지난 연말에 지지했던 사람 중에 한 절반 정도는 지금 야권 연대 지지 안 한다.
네네.
이게 돌아섰다는 지적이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렇습니다. 사실은 저희 당 내부에서도 어, 통합진보당 사태가 나기 전까지는 야권연대를, 야권연대 혹은 후보 단일화를 상당히 당연시하는 분위기가 상당히 대부분이었는데요.
예.
최근에 회의적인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네.
아, 아무래도 통합진보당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이게 저희 당의 지지율에도 이제 영향을 미쳤다 하는 그런 부정적인 인식 때문인데요.
네.
어, 통합진보당이 지금처럼 자기 내부 문제를 혁신적으로 해결하지 못하고 지지부진해지면 그런 대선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우려하고 있습니다.
네. 그, 네.
그래서 어, 진보 정치라는 것이 우리 사회에 기여한 측면이 분명히 긍정적 측면이 있는 만큼 어, 조속히 내부를 수습하고 혁신해서 국민들의 지지를 회복해야 야권연대의 시너지 효과가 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에, 어, 촉구하고 싶습니다.
그 통합진보당의 비례대표 이석기, 김재연 의원 두 사람 오늘부터 국회의원이 됐는데, 에, 지금 새누리당 쪽에서 이 두 사람 제명하자 하면서 민주당에 협조를 요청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이 문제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정말 그 새누리당의 지금 이런 이제 소위 말하는 국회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직을 놓고 벌이는 정치 공세에 대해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예.
어, 통합진보당 사태가 바람직하지 않은 것은 사실이고 또 그 내부에서 논란이 있지만 이 문제가 과연 그 새누리당이 말하는 그런 제명직, 제명에 관한 사안인가? 가령 현재 국회법에는 국회의원의 제명은 그 사람이 국회의원의 직책을 수행하면서 생긴 그 직무상 심각한 문제가 생겼을 때 제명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통합진보당 내부에 무슨 선거 부정 때문에 생긴 그 사안이 그 제명 사유가 될 수는 없거든요.
예. 네.
어, 현행 법상 불가능한 것을 가지고 정치 공세를 퍼붓는 것은 옳지 않다. 또 만약 그런 진정성이 있다면 그 김형태, 문대성 씨 등 그 자당에서 생겼던 의원들에 대한 제명부터 먼저 어, 추진한다고 한다면 그 진정성이 믿을 수 있겠지만 뭔가 이게 국회의원직을 걸고 이렇게 정치 공세하는 거는 참 옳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명박 대통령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북한보다도 국내 종북 세력이 더 큰 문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어, 통합진보당 쪽을 직접 거론하지 않았지만 그쪽을 겨냥을 했습니다.
네.
이, 이런 발언이 여러 가지 좀 파장을 낳고 있는데 여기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그러니까 뭐 국내 그 국내에 그런 종북 세력이 있다 그러면은 저는 그 사법기관이 철저하게 수사를 해서 사법 처리를 하면 되는 문제다 이렇게 판단하고요.
예.
그 대통령께서 이 사상공세, 소위 말 옛날로 말하면 색깔론이죠.
네.
이렇게 그 말하자면 그런 그런 정치 싸움에 뛰어드는 모습은 저는 온당치 않다고 봅니다. 지금 이제 뭐 심지어 레임덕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민생을 돌보는 일에 전념하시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겠는가. 마치 에, 대선 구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그 정치적 발언 이런 것들은 저는 상당히 그 자제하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종북파 논란, 저 통합진보당 사태, 이석기, 김재연 의원. 그럼 그, 이 두 사람이 의원직을 계속 수행하는 것이 맞다고 보십니까?
저는 이 문제는 통합진보당 내부의 선거 부정에 대한 명백한 조사, 또 그걸 통해서 그 정당성, 정체성에 대한 자기 내부의 혁신 노력이
예. 예. 네.
달려있다. 그래서 결국 이 문제의 결정권은 통합진보당 내부에 있는 것이지, 에, 이분이 그 소위 말하면 의원이 되기까지의 선거, 내부 선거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거를 다른 당에서 왈가왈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게 그 당 내부의 선거 부정 문제다 보니까 어, 지금 새누리당에서는 그 문제를 가지고 거론하기가 애매하니까 갑자기 사상 문제 들고 나온 거거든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문제라는 것이죠.
네, 우상호 후보님, 지금, 어, 사십 대 젊은 대표로 내세우고 계신데, 마지막으로 몇 위 입성 예상하십니까?
네. 어, 이제 오늘 강원도 선거를 기초로 해서, 기점으로 해서 상당히 분위기가 바뀔 것이라고 보고요.
예. 예.
수도권 민심이 뭔가 새로운 변화를 바라고 있는 만큼 여당 내부에 대이변이 발생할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